재판관 전원의 일치된 의견으로 주문을 선고합니다. 탄핵 사건이므로 선고 시각을 확인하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입니다. 주문, 피청구인 대통령 윤석열을 파면한다. 마치겠습니다.
헌법재판소가, 네, 헌법재판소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사일 오전 열한 시 이십이 분 윤석열 대통령을 파면했습니다.
저는 북한 공산 세력의 위협으로부터 자유 대한민국을 수호하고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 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이제 전 대통령이죠. 윤석열 대통령이 임기가 시작된 지 천오십구 일 만에 대통령직에서 파면됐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전 대통령이죠.
국민의 삶은 안중에도 없고까지 폐악질을 일삼은 망국의 원흉 반국가 세력을 반드시 척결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헌법재판소의 탄핵 결정으로 대통령직에서 파면됐습니다.